이거 어디야?
오페라하우스! 오페라하우스!
시드니.
엄마 손 잡아.
엄마 주는 거야? 줘봐. 고마워.
잡아, 잡고.
이렇게 쭉 하고 점점점점 쭉 하고 점점점점.
아니야, 난 그렇게 안 할 거야. 엄마가 왜 여기에 못 닫아? 까다 놓았잖아.
엄마 이거 좀 알려줘.
어허, 좋은 생각이야.
됐어?
응.
오호. 이거 뭐 만드는 거예요?
뭐라고요?
바구니 만들어요?
이거 샌드위치 안 통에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엄마 이거 좀 묶어줘.
이거 토마토지.
엄청 멋지네요.
태림.
왜?
태림.
왜? 정상이네.
그러네. 물고기들이, 그치?
여기에서는 정상이지? 근데 여기서는?
뒤로 가네.
응. 비리비리비리비리.
그런 거 아니야? 저 색깔 너무 예쁘지?
정말 아플라. 해변은 무슨
물이 있는 그런 거겠지?
바다야? 갈좀 빠르다.
잘했어.
틀릴 수도 있겠다.
안 싸더라. 아빠
비가 오는데 조금씩?
시원하다.
서준이 어딨지? 안 보이는데?
아니야.
아니 저기 저게 아니 누나 빨리 와봐. 이름이 뭐야? 얘 이름
너무 가까워?
쟤 좋아라. 엄마, 서준이가 내가 좋아하는 거 그 아까 그거 서준이가
제마.
저기 보여?
저기 했다가 버렸어.
아, 진짜? 아, 하늘 봐, 여보.
아, 이렇게 날씨가 좋아진다고?
하늘 구름 봐. 소다팝.
서준이 오빠, 아빠, 아빠. 잠깐만, 오빠가 없잖아. 내가 풀었어.
오! 잘했어. <laughs>
마지막이야. 0. 자.
나 그래도 이겼어.
맞아, 이겼어.
오징어.
오징어 게임?
할 거야?
오태림 게임?
누구나고 피했습니다. 근데 애기는
동영상이야.
빨리 버려.
빨리 가자.
아니, 나 좀 찍지 마. 처음부터 지금. 다시. 시작하면 시작해. 알겠지?
랄랄릴루 랄랄릴루 랄랄릴루.
랄랄레요.
얘들아, 조심해. 아프지?
이거 어떻게 하려고?
여기 위로.
여기. 누나가
서준아, 누나랑 같이 가.
누나 여기까지. 다이어트 해도 돼.
빨리 와. 아니 <laughs> 이런 거 찍어놔야지 나중에 아빠가 저희 나이 들어가지고서는 우서준한테 아빠 오토바이 이러면은 제가 안 해줘 왜 오토바이 이러면 너
아, 야. 서준아, 빨리 일어나.
아빠.
이랬다고 이렇게 봐봐 얘 갈 수 있잖아.
아빠 있어, 아빠.
아, 뭐 오토바이야.
아빠.
아빠 엄마 알려줄 거야?
응.
어.
서준이 아빠 뭐 사준다고?
큰 왕복.
이, 리.
<laughs> 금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금으로 된 람보르기니?
태림이는?
응? 누구?
엄마.
아빠 에르메스.
엄마? 아니, 아빠 에르메스가 뭐야?
가방.
아빠 저거 나도 모르는데.
<laughs> 더 아래로 내려가야 돼? 그래서 <laughs> 영미해, 영미해.
아빠, 아빠. 아빠 저거 몰라.
비켜갔어. <laughs> 비켜갔어.
나도 몰라. 아빠 저거.
모르는 척 하는 거 같은데?
비비. 나.
와, 여기 봐봐.
엄마가 좋아하는 포케.
저거 빨리만티.
어.
응. 누나 여기.
아, 태림이도 잘라줘.
나 두 번 잘랐어.
전체적으로 뿌려줘.
와.
와.
내 콜라.
태림아, 저거 같이 먹는 거래.
같이 먹는 거야.
보고 싶다.
뭐 봐.
너네가 이거 못 먹어서.
어. 아, 잘 먹는다.
에?
오, 잘 먹어. 칩스.
물고기 칩스, 물고기 칩스.
물고기 튀김.
너무 웃긴데?
그치?
바다 색깔이 파란색.
아빠 아이스크림 사준다 했지?
는 아이스크림 먹고 엄마 아빠는 커피. 어, 발로 맞을 뻔했어. <laughs> 와, 서준아 대단하다 진짜.
나 애들 이만큼
이렇게 수건 없는데. <laughs> 서준이 왜 저래?
야, 괜찮냐?
오랜만에 을왕리 때 생각나.
그러니까 우랑이
제 바지 벗기고 놀아, 그럼.
서준아!
바지 말리게.
서준아! 일로 와.
아!
누나처럼.
설마 고개 안 숙여도 돼. 왜 그래?
어우.
어, 서준이 봐, 여보 진짜 신났다. 자연인이네.
그러니까 베이비도 도착했어.
<laughs> 뭐야?
<laughs> 서준아, 사람들한테는 하지 마. 물 튀기지 마.
서준아, 수건 없어. 어떡할 거야? <laughs> 그게 뭐야?
아빠 근데 왜 아까
두 개니까 네. 두 개 남았어.
그러니까 왜 사진?
두 개 남았잖아. 두 개니까 뭐. 말고 밑으로 와.
엄마 이거 되게 찔끔이야. 응.
여기서 수산시장도 저거 근데?
어제 일로 와, 일로 와.
응.
오페라하우스.
어.
자, 여기서 하게 해줄게. 시작.
어디 가지?
아, 오.
갈 때도 1등이고 올 때도 1등이야.
근데 서준이도 진짜 대단한데?
아, 나 이미 주황색이야.
또 누나 줘.
피비.
조금만 더 열심히 해.
아, 저기 신발 벗어 다 신발. 어, 너무 차가운데? 야, 바람 때문에 안 가. 아우, 추워 근데.
맞네. 그럼 엄마는
한 번만 더 하면 물에 빠뜨린다.
아, 안 갔네.
아, 내가 들어가지 말라니까 진짜.
어우, 추워. 어, 추워.
아, 서준이 봐.
왜 아빠 이게
어, 아, 너무 추워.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자. 아이, 그쵸, 그쵸. 아니, 얼음 땡.
근데 이렇게 햇빛에 누워만 있어도 좋아.
아!
43, 47, 48, 49, 50.
왜 술을 세고 있지? 배경음악 넣어주는 거야? 좋았어. 태미가 배경음악 대신 넣어주네. 여기 이렇게 봐봐. 사각형이지. 태미가 노래 넣어줘서 고마워. 누나 왜 저래? 여기서. 여기는 앉으면 안 된다고. 원래 앉아서 사진 많이 찍었거든, 여기서. 사람들이. 근데 막아놨네. 아쉽다. 아쉽다.
엄마, 나도 이따 도사지 찍어도.
독사진?
자, 이거.
응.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자, 여기 있어, 그럼.
뭐 떨어진데? 엄마 떨어진데? 나 그냥 안 타고 싶은데? 왜 안 뜬 건데? 안 가는 거.
<laughs> 발로 차면 어떡해. 아니, 누나 발로 차면 어떡해, 서준아.
대단하다. 어, 알겠어. 이제 내려와.
아니, 아기 상어로. 뭘로 할 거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